아, 오늘은 소나무에서 그 철사를 한번 풀어내 보겠습니다. 원래는 그냥 때가 되면은 빨리빨리 풀어줘야 나무에 이렇게 철사로 인한 생채기가 생기지 않는데, 아버지가 몸이 편찮으신 관계로 예, 벌써 철사를 풀어야 될 그런 시기를 넘겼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철사를 늦게 풀게 되었고, 철사를 늦게 풀어주면 아, 소나무한테는 되게 미안하지만 거기에 생채기가 생깁니다. 나무, 이 멋진 나무 가지가 꿀꽈배기가 됐습니다. 꿀꽈배기. 뭐 상당히 안타깝습니다만 어쩔 수가 없네요. 사람이 건강하지 못하면 나무도 건강하지 못하는 것, 건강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아, 안타깝게도 역시 철사를 너무 늦게 풀어가지고 많이 먹었습니다. 나무가 철사를. 나무한테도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네요. 빨리 풀어야 되겠네요. 특히나 위쪽이 성장성이 거의 이게 상부인데 상부가 성장성이 빠르네요. 아래쪽에 비해서 이 굉장히 성장이 빨랐는지 아니면 철사를 너무 늦게 풀었는지 네, 많이 먹었습니다. 빨리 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 한 그루의 그 나무에 철사를 다 풀지 못했는데 먹구름이 몰려오더니 천둥 소리가 나더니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예, 비가 옵니다. 와, 와, 순간 정말 비가 미친 듯이 미친 듯이 내립니다. 예. 아, 처음에 저 멀리 천둥 소리가 좀 들리더니 설마 이렇게 짧은 시간에 비가 올 거야 했는데 그냥 거의 바켓으로 물을 갖다 들이붓는 느낌으로 비가 오고 있습니다. 와, 여기 지금 예, 농막 컨테이너 들어와 있는데 오, 이 무서울 정도로 비가 옵니다. 와, 와, 그렇게 미친 듯이 비가 오더니 거짓말같이 저쪽 하늘이 개고 있고 아직은 비가 옵니다. 와, 아, 깜짝 놀랐습니다. 와, 언제 아까 그렇게 비가 이렇게 먹구름이 낀 채 왔냐는 듯이 폭풍우가 이렇게 한번 치고 갔는데, 지금 엄청나게 이게 맑은 다시 가을 하늘이 가을 하늘이 이렇게 펼쳐지고 있고, 오히려 아까보다 훨씬 뜨거운 상태인 것 같습니다. 하늘도 기가 막히고 햇살은 약간 따끔할 정도입니다. 저는 계속해서 철사를 풀어야 되겠습니다. 아우, 많이 먹었네. 네, 힘을 많이 받으니까 많이 먹습니다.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 얘도 자체 회복력이 있기 때문에 회복되고, 이것마저도 뭐 어떻게 보면 디자인이 아닐까, 뭐 나무 디자인이라고 좀 그렇긴 하지만. 조금 전에 철사를 완전히 풀어낸 소나무입니다. 예, 수형은 어느 정도 잡혔는데 문제는 이제 이렇게 여기저기 철사를 빨, 빨리 풀지 못하다 보니까 이러한 생채기가 생겼습니다. 나무 주인이 편찮으시다 보니까 소나무도 뭐 편찮은 건 아니지만 같이 좀 상하게 돼서 나무한테는 미안합니다. 금방 보신 그 소나무에서 풀어낸 철사입니다. 이게 풀어내는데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지만 이걸 감으려면 얼마나 많은 노력이 들었을까 생각해보면 네, 좀 마음이 아프기도 합니다.